제주도 바다를 보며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 걸까요? 아무것도 안 하고 여유가 있으니 좋다.
이티처럼 우주와 우주. 자, 한번 안 보고 여기 보면서 한번 맞춰볼까? 이 화면을 보면서 자기야. 맞았어. 다시. 하나, 둘, 셋.
여기는 좀 불편해.
안 맞았어. 다시 하나, 둘, 셋.
여기 앉아.
아, 안 맞았어. 한 번 하나, 둘, 셋. 이제 하나, 둘, 셋. 맞았다. 나 10억 CEO야. 나 월 매출 1억이야. 당신은요? 월 매출 얼마예요?
해지개 카페를 11시 정도 갔는데 벌써 사람들이 많이 와 있었습니다. 해지개 카페의 좋은 점은 커피를 마시고 앞에 바닷가를 볼 수 있다는 것이죠.
같은 용기를 거친 파도 파도 끝까지 드넓은 대지에 다시 세계 희망을 안고 달려갈 거야. 너에게, 너에게.